어서오세요. 프리티다육입니다. 천도화. 저기 하늘 복숭아 있잖아. 자, 제가 온슬로우 철화, 한쪽이 철화. <laughs> 얘를 정말 비쌀 때 갖다 놨던 것 같은데, 요즘은 철화가 나올 거예요. 아마 나오지 않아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얘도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데, 제가 보면은요, 요것도 뭘 식재해놨다가 뽑아놓은 화분이긴 한데, 얘하고 사이즈가 딱, 그러니까 화분이 딱 마땅한 화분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다 보니까 이렇게 아이들을 못 심어주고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. 자, 온슬로우가요, 색감이 들어오면 이렇습니다. 우리 고객님들. 색감이 요렇게 예쁩니다. 예쁘죠? 제가 이거 3년 키웠습니다. 더군다나 얘는 화상까지 한번 입었다가 약해 입었다가 애쓰고 살아나네. 자, 그래서 저 참 온슬로우 많이 심고 있지요. 그냥 이뻐요. 그냥 순둥하고 착하고 예쁘고 그냥 예쁘면, 일단은 색감 물드는 걸 아니까 꼭 심어놓게 되는 것 같습니다. 하엽들 좀 떼주고요. 여기 꽤 많아. 얘도 진짜 한참 안 들여다보냈는데 한쪽에 그냥 아래쪽에다 그냥 툭 놔뒀더니, 무심코 놔뒀더니 이렇게 많이 웃자랐네요. 살짝 벌어졌어요, 사이가. 그러면서 치마 입듯이 밑에는 다 내려앉아 갖고 밑에서부터, 자, 밑에서부터 이렇게 살살 털어주면요, 잘 털려요. 얘가 작년 봄에 갖다 놨나? 아마 그랬을 겁니다. 좀 꽤 오래됐지요. 분리되지 말아라. 약간 분리되려고. 이것도 자연인 것 같은데. 자, 이렇게 놔두고 밑에를 한번, 밑에다가 이 얼굴 안 망가지게. 어휴, 뭘 둘 게 없네. 제 주변에 지금 있는 거랑은 요거밖에 없어요. <laughs> 솜이 있으면 좋을 텐데. 키핑장에 솜 갖다 놓은 게 없네요. 아우, 너무 더워요. 아침부터 푹푹 찝니다. 이제 지금 오전에 11시도 안 된 상황에서 지금 하우스 온도가 33도예요. 진짜 더운 날씨 같아요. 오늘은 장난 아닌 것 같아. 벌써 자, 반 차광을 쳐놨는데 50%를 쳐놨는데도 33도고요. 와, 뜨거워. 이제 앞으로 뜨거워 뜨거워 소리만 할 텐데 걱정입니다. 그래서 막 분갈이 해주고 있고 요즘 하이업 정리해주고 있고, 근데 얘가 또 그 사이에 있더라고요. 하나를 심어줘야 되는. 철화는 없으니까. 근데 철화가 다 웬만하면 풀려갖고 지금 다 풀렸어요. 그래서 보내기도 하고 심기도 하고 열심히 심고 열심히 보내고 <laughs> 요즘 그러고 있습니다. 제가 죽이려고 죽이는 게 아니라 물 주고 약 주고 나면은 아무래도 이렇게 털어주지를 않으니까 막 그런 애들이 좀 보이더라고요. 좀 미안하기도 하고. 오히려 그래도 물을 주는 게 나아요. 깍지도 엄청 생겨요. 물 안 주면. 그래서 물도 좀 주고 그리고 키우는 게 훨씬 나아요. 자, 밑에 보면 잔뿌리에다가 여기 궁둥이 쪽에도 뿌리가 참 잘 내렸어요. 뿌리가 예쁘게 내려갖고, 자, 요렇게 털어주고, 자, 흙은 요렇게 털어주겠습니다. 예쁘다. 어제 저녁에 물을 조금, 키핑장 애들이 너무 말라서 물을 좀 주고 갔거든요. 아주 진짜 흙냄새가 날 정도로 마른 애들이 있더라고요. 조금 입은데 머리 끝까지 막 담궜다 빼고 그랬거든요, 제가. 자, 이렇게. 저는 여기다가 이 색감 물드는 게 너무 예뻐서 이 온슬로우는 심어도 심어도 질리지 않는다 그래야 되나요? 질리지가 않습니다.
왜 이렇게 꽉 찼어?
네? 네, 사장님 어떡해요. 미안해요. 꽉 찼어요.
이건 뭐야?
예?
선이잖아?
어?
아니, 마세요.
네, 감사해요. 우리 사장님. 마누라 더워 죽을 깨비. <laughs> 얼음에다 그냥 타갖고. 여기 캠핑장이 진짜 덥거든요, 지금.
진짜 오늘은 딱 나오기 싫더라. 아침에 딱 눈을 떴는데요. 베란다 애들 그 쓰레기 투척 <laughs> 당한 애들 조금씩 정리해주고, 와, 그 털어도 털어도 안 털려. 진짜 그 샤워기 물 갖다가 씻어내야 될 판이에요, 지금 보니까. 장난 아니에요. 근데도 왜요? 나 선풍기 해주려고 사장님? 그래, 내 자리 너무 더워 여기. 나는 환풍기가 거꾸로 뒤쪽으로 가니까. 예쁘다. 얘 잘 크면 진짜 예쁠 것 같은 그런 느낌. 여기에 파키포리아가 있었어요. 파키포리아가 정말 <laughs> 너무 웃기게 하고 있었어요. 그래서 화분을, 파키포리아 같은 경우도 너무 큰 화분을 안 쓰는 게 좋겠다. 그 두두리 아시죠? 우리 베란다에서 새빨갛게 물들었던 아이. 걔도 두두리 같은 경우도요, 너무 큰 분을 안 쓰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보니까 딱 맞는 화분. 자, 밑에 눌러주고, 자, 활짝 빨리빨리 잘 하라고 그냥 좀 눌러주고, 얘는 물을 바로 줄 겁니다. 제가 뿌리를 끊어낸 게 없고 잔뿌리가 이제 막 내려가지고서 너무 좋은데요. 얘가 아마 건들건들 할 때, 그럴 때 제가 데려왔던 걸로 기억이 나요. 그래갖고 야, 너 자리 좀 잡아야 되겠다, 제가 그랬었거든요. 이 철화가 그땐 진짜 비쌌을 때, 엄청 비쌌을 때. 지금 모르겠어요. 철화를 사보질 않아갖고 온슬로우 철화를 안 사봐서, 제가 판매를 안 해서. 예쁘다. 나는 온슬로우를 심어놓으면요, 항상 만족을 합니다. 기분이 좋아. 좀 거꾸로 심은 것 같아. 이쪽이 앞인데 지금 얘가 뒤에가 안 풍성하니까 이제 이렇게 심은 것 같아요 지금. 자, 요것도 조금 하엽을 떼주고, 얘는 그 하엽을 안 떼주잖아요. 예, 무름이 많이 와요. 막 여름에 한쪽에서 다 물러. 그래서 그거 잘 해주셔야 돼요. 통풍 잘 되게. 그 사이사이에 잎장도 조금 들어서 그 사이사이에다가 요거 마사를 좀 잘 넣어줘야 돼요. 통풍이 되게끔. 자, 이렇게. 얘도 좀 여기다 화산석 하나 넣어서 고정을 좀 시켜줄 걸 그랬나? 화산석이 예쁜 게 있나?
이렇게 보면 요렇게만 들어가도 또 약간의 그냥 좀 달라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. 살짝 이쪽도 좀 들어주려고요. 얘를 들어주면은 통풍이 잘 될까 싶어서. 납작한 거. 자, 또 용케요. 납작한 게. 화산석도 이것저것 작은 거 큰 거 다 모아놓으니까요. 다 쓸모가 있더라고요. 이렇게. 이쁜데? 너무 예쁜데? 만족. 자, 위에서는 어떻게 보이세요? 예쁘지 않으세요, 우리 고객님들? 얘가 철하긴 한데 이쪽이 싹 풀려버렸어요. 다. <laughs> 괜찮아. 얘도 매력이야. 자, 괜찮고. 자, 있어. 여기 좀 있고. 지금 이쪽이 앞인데. 자, 그리고 요거. 자, 요거는 제가 분갈이를 해주고 싶은데 분갈이를 안 했습니다. 일부러. 여기서 그냥 넘치게 크고 있는 이 모습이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래서 얘는 고생 진짜 많이 했던 애. 약해 입어서 고생하고, 우리 고객님들께 이 온슬로우는 제가 자주 보여드렸던 아이입니다. 진짜 3년 키워야 돼요. 얘 날짜도 없지요? 제가 방송하기 전에, 이 러트브 방송하기 전에 한참 전에 심었던 그런 아이예요. 그래서 아마 이게 날짜도 없어요. 거의 날짜를 해놓긴 하는데 얘는 날짜도 없는 거 보니까 오래전에 심었던 아이. 자, 한 3년 정도 키워야 얘도 지금 색감이 조금 빠진 거거든요. 더 이뻤어요. 진짜 엄청 예뻤는데 어제 물을 조금 먹였더니 그냥 거꾸로 합니다. 항상. 참 멍청하게. <laughs> 하엽을 다 떼신 다음에 한 하루 이틀 있다가 그때 물을 다 주면은 그때 참 탈도 없고 좋거든요. 근데 꼭 이렇게 물을 주고 난 후에 이렇게 하엽을 꼭 떼주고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얘가 오늘 아침에 유난히도 예뻤습니다. 여기는 뭐냐면, 자, 여긴 잘라낸 자리예요. 제가 여기를 딱 잘라낸 자리가 보이네. 얘가 약해로 죽을 뻔했댔잖아요. 여기가 이 새 얼굴 있는 데가 전부 다 새카매 갖고 목대까지 삶아질 정도로 그렇게 화상을 입었었거든요. 약해지 약해. 막 약을 뿌려놓고 차광을 안 해놓고 눌러달라 놀러 갔으니까. 에휴.
면역력 키워야 된다고, 햇빛을 좀 봐야 된다고, 그렇게 해놨어요. 근데 그 약이 묻은 자리에 덜 말랐던 거예요. 그 약 자국이 있으면 그 화상을 입습니다. 약이 독하잖아요. 아, 여기 오늘 이거 하엽 제거 해주길 잘했네. 이 안에서 지금 하엽이 너무 많아. 여기 이제 통풍이 안 돼서 이제 무른단 말이야. 바람길을 터줘야지. 바람구멍을 내줘야 아이가, 와, 하엽 좀 보세요. 그냥 뭉탱이로 있네. 참, 아, 저기, 제가 이 온슬로우를요, 다 똑같은 화분에 심지를 않았더라고요. 어쩌면 이렇게 다 각기 다른 화분에 심어갖고 한 군데 모아놓을 수가 없어. 자, 그래서 또 날 잡아서 얘네들을 또 한 화분을 선택한 다음에 다 거기다가 같은 비슷한 화분에 크고 작고 한 화분에다 다 옮겨야 될 것 같아요. 그래 한 군데 또 모아놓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? 이 하엽 좀 보세요, 여기. 어우, 야, 이제 시원하겠다. 이렇게 하엽이 많으면은요, 약도 잘 먹질 못해요. 이 안에 약도 쑥쑥 안 들어가고 물도 쑥쑥 안 들어가요. 그러니까 이 하엽을 다 제거한 다음에 약을 줬어야 되는 게 맞는 건데. 아, 더워. 너무 더워. 지금 가만히 있는데도 그냥 송골송골 땀이 맺혀요. 와. 자, 그 사이에 또 1도가 또 올라갔어요. 오늘 날씨 장난 아닐 것 같습니다. 오늘 여기 앉아있다가는 큰일 날 것 같네. 이제 커튼을 조금 한낮에는 좀 쳐줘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어제 물을 줬거든요. 와. 이 와중에 얘는 왜 이렇게 이쁜 거야.
자, 말이 없죠? 집중하느라 그래요. <laughs> 제가 하엽 들 때 애들 살 집어 먹을까봐 엄청 집중을 합니다. <laughs> 와, 한 화분에서 하엽이 이렇게 많이 나올 수 있는 거야. 속은 좀 시원하긴 하네. 야. 자, 이렇게 하고, 깨끗해졌어. 하엽을 이렇게 많이 떴어요. 아니, 한 화분에서, 한 온슬로우 화분에서 하엽이 이렇게 나올 지경이냐고요. 야, 그동안 얼마나 하엽을 안 떼어줬으면. 자, 이렇게, 자, 이 아이, 자, <gasps> 예쁘다. 자, 온슬로우입니다. 3년은 묵어야 이런 색감을 내어주는 그런 얼굴을 하고 있죠. <gasps> 예쁩니다. 얘하고 지금 비교가 되죠, 고객님들. 자, 보시면 이렇게 안 묵은 아이, 자, 묵은 아이, 이렇게 표가 나요. 그래서 온슬로우나 그 아르제, 그 다음에 벤바디스, 좀 색감이 늦게 들어오는 아이들은요, 이렇게 한참 동안 기르셔야 돼요. 그러니까 그 안에 아무 탈 없이 잘 커야 되는데, 그게 문제예요. <laughs> 자, 근데 산전수전 진짜 얘는 웬만한 걸 다 겪은 그런 아이입니다. 근데도 이렇게 제가 분갈이를 안 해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. 예뻐요. 그리고 이 인동 화분, 얘도 다육이를 참 잘 키워주는 것 같아요. 일단은 잘 크면 다육이 잘 키워주는 그런 화분. 자, 요거는 란다자리분 예쁩니다. 요렇게 해서 두 녀석을 오늘 또 이렇게 식재를 했습니다. 이 두 녀석 제가 비교해 가면서 예쁘게 한번 또 잘 키워 보겠습니다. 이 와중에 또 덜 뗀 하엽 있으니까 또 떼고 있는 거 봐. 자, 요렇게 하엽을 떼서요. 여기 바람구멍이 솔솔, 바람구멍 생기게 이렇게 솔솔 들어가게끔 해주셔야, 자, 이제 여기 뻥뻥 뚫렸죠. <laughs> 그래야만이 여름을 잘 나을 수가 있습니다. 약물도 쏙쏙 들어가고요. 자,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오늘은 온슬로우 한 3년 정도 키운 아이하고 이제 식재하는 아이하고 해서 비교를 해드렸습니다. 색깔 비교를 해드렸는데요. 얘도 지금은 좀 덜 이쁜 거예요. 더 이뻤습니다. 감사합니다.